단도! 안녕하십니까, 코루쇼입니다. 단도라고 앞으로 인사를 해달라고 단톡방에서 요청하신 단도김님이 계셔가지고 인사를 드렸고요. 앞으로 이렇게 도박 관련된 콘텐츠를 할 때는 항상 이렇게 단도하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단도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도박을 끊는 이 행위를 꾸준히 흔들림 없이 유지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단도의 시작은 무조건 거짓말 안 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오픈을 하든 사람들에게 기본적으로 도박을 한 사람들은 거짓말이 습관화되어 있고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게 거짓말이에요. 단톡방에 들어와서 말씀하시는 분들 봐도 거짓말이 눈에 보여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많은 분들이 매일 아침 새롭게 말씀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특히 더 보이고요. 제가 아니어도 그 방 안에 계신 분들 느끼는 그 느낌이 다 하나 같습니다. 했는데 안 했다고 하거나 이게 눈에 보여요. 그러니까 저희처럼 이렇게 도박을 한 사람들도 정상화되고 있는 과정에 있는 사람들도 눈에 보이는데 일반적인 정상인 눈에는 이게 얼마나 더 크게 보일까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이 거짓말을 한다는 것은 남으로부터 이 신뢰를 못 얻고 자신을 또 속임으로써 그 괴로움도 있지만 더 큰 문제는 한 가지 거짓말을 하면 또 그 거짓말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또 이어나가기 위해서 계속 거짓말로 덮어나간다는 거예요. 내 인생이 괴롭죠. 지금 한 말이 거짓말인데 내일 또 이 거짓말을 위해서 또 거짓말을 해야 되고, 또 내일도 어떻게 넘어갔다고 치면 또 그 다음날은 또 다른 거짓말을 위해서 또 그 거짓말을 위해서 또 다른 거짓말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머리 한쪽이 계속 그 거짓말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머리 한쪽은 항상 어떻게 하면 또 이거를 넘길까 넘길까 그렇게 계속 쓸데없이 머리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엄청난 에너지 소비이고 이거를 하는 한 절대 도박을 끊을 수가 없습니다. 첫 번째, 무조건 기본시 돼야 되는 필수 조건이에요. 거짓말하지 않기. 그래야만 지금 갖고 있는 문제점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고 그 문제점을 풀어감에 있어서도 정확한 방법을 찾고 또 그 찾는 거를 실행할 수가 있어요. 거짓말을 안 해야만. 내가 지금 뭔가를 하는데 도박을 하고 있는데 그걸 안 하고 있다. 그렇게 어디 가서 말을 하는 순간 아무것도 해결되는 게 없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거짓말하지 않기가 되어야겠고요. 두 번째는 나를 사랑하기입니다. 뭐 나를 사랑한다는 말이 좀 거창할 수도 있고 오글거릴 수도 있는데 정말 나를 사랑해야 돼요. 좀 돌려 말하자면 나를 제대로 봐주기, 나를 제대로 파악하기, 혹은 그동안 상처받은 나를 제대로 보살펴주고 보듬어주기입니다. 아무도 여러분이 도박했다고 힘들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위로해준 사람은 없을 거예요. 가족 정도? 근데 가족도 사실은 상처를 많이 그동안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그렇게 위로해줄 만한 여력이 없어요. 그리고 누군가가 그런 위로를 건넨다고 해도 어차피 넘어진 자신을 털고 일어날 사람은 본인 자신밖에 없습니다. 누군가가 물론 너무 힘들어 보여서 손을 내밀 수는 있는데 손을 내미는 거를 잡고 일어서서 다시 걸어나가야 할 사람은 본인 당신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을 돌보아주고 위로해줘야 됩니다. 본인에게 스스로 위로를 해주고 본인 스스로 그 잘못을 용서를 해줘야만이 앞으로 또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런 거 없이 계속 자기를 자책하고 원망하고 자신에게 그렇게 상처 주는 말을 계속 하다 보면 심지어 어떤 분들은 몸을 자해하는 분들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피해자인 본인에게 그렇게 가해자처럼 나무라고 몰아세우면은 결국 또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본인이 안정을 취하셔야 되고요. 또 그런 안정을 취하기 위해서는 한번 자신을 되돌아보고 용서해주는 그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것 또한 필수적인 것 같아요. 이거를 못하신 분들도 계속 악순환의 고리를 못 벗어나시더라고요. 어차피 지난 건 지난 것이고 그 지난 거에 대해서 그동안 잘못했지만 그 잘못을 하지 않기 위해서 용서해주고 다시는 하지 말자고 스스로에게 계속 되뇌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을 돕기 위해서는 자기에게 편지를 쓰는 것도 좋고 매일매일 일기를 쓰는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분명 도박을 시작할 때는 행복하기 위해서 조금 더 쉽게 행복에 다가서기 위해서 손댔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결과 돌아서 보니까 너무나 삶이 망가졌고 그 원했던 행복과는 너무 반대로 와 있죠. 근데 어쨌거나 여러분이 시작했을 때 그 당시는 분명히 여러분을 위해서 시작했을 겁니다. 잘못됐으면 반성하고 안 하면 됩니다. 기회를 다시 한번 주면 돼요. 그러니까 꼭 용서하는 과정을 반드시 밟아 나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정상적인 사람 만나기입니다. 조금 더 나아가자면 자신이 멘토로 삼을 수 있는, 자신이 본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고 함께 교류하는 게 좋아요. 반대로 말하자면 도박하면서 만나고 있던 사람들 다 끊고 관계를 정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최근에 만난 세 사람의 합, 그리고 여러분이 가장 친하게 지내고 있는 5명의 그 평균이 지금 여러분 자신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여러분들이 도박했을 때 만난 사람들은 다 바꿔야 돼요. 여러분들이 바뀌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만나던 사람들도 다 바꾸고 갈아엎어야 됩니다. 당연히 도박하는 사람들을 만나서는 단도 생활을 이어갈 수가 없어요. 제가 아무리 드라마를 싫어하고 안 본다고 해도 회사 가서 다 드라마 얘기하고 단톡방에 있는데 커뮤니티가 있는데 다 거기서 어떤 드라마를 얘기하면 제가 소외되는 기분을 당하겠죠. 그런 기분을 받으면 우울감이 오고 또 그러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게 돼 있어요. 뭔가 뒤처지는 그 기분을 싫어한단 말이죠. 하물며 이 도박이란 거는 누가 막고 못하게 해도 스스로 하려고 하는 그렇게 중독이 심한 질병인데, 이거를 옆에서 아침에 눈 뜨면 나 어제 먹어서 얼마 먹었다, 아 오늘은 오늘 뭐 갈 건데 좋아 보이지 않냐, 이런 얘기를 막 옆에서 하면은 미치는 거죠. 고문이에요. 내가 살을 빼려고 음식을 좀 줄이려면 맛있는 것들을 좀 눈에서 멀리하고 그런 야식 나오는 그런 프로그램이라든지 그런 것도 이제 안 보고 좀 조절을 해야 되는데, 내 앞에 항상 먹을 게 놓여 있고 잠자려고 하면 누가 깨워서 라면 냄새, 야 맛있지 않겠냐? 먹고 싶지 않냐? 한 입만 먹어봐. 이러면은 그날도 다이어트 꽝인 거죠. 그날 계획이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환경을 정말 완벽하게 만들어놔도 이 도박을 끝나는 게 정말 힘든 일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옆에 항상 누군가 유혹이 될 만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는 최악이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부터 바꿔야 됩니다. 만나는 거를 그만두는 거에서 한 단계 더 나가서서 내가 정말 닮고 싶은 사람, 원하는 사람, 존경할 만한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자주 만나고 그 사람들로부터 좋은 기운, 좋은 에너지를 받고 함께 공유해야 돼요. 그리고 분명 나도 그 사람들을 통해서 달라지는 내 자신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꼭 그런 기분을 항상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네 번째는 무조건 실천하기입니다. 항상 이렇게 돈을 잃고 나면은 아, 이제 그만해야겠다 다짐만 해요. 근데 그렇게 그 다음날 돼서 하지 말까? 하지 말자. 그리고 점심 먹고 나서 하지 말아야겠지? 아, 하면 안 되겠지? 그리고 막상 경기가 되는 시간이 오면은 계속 그렇게 고민하고 괴로워하다가 돈을 입금을 하고 베팅을 합니다. 아무런 도움이 안 된 거죠. 앞에 고민들은 그저 괴로워했고 마음만 무거웠을 뿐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고민만 해서 마음만 먹어서는 아무것도 결과가 달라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생각만으로 사람들이 성공한다 그러면은 모든 사람들은 다 완벽해 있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성공한 사람들은 극히 일부이고 많은 사람들은 항상 후회와 다짐만 반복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 차이점은 뭐냐면 바로 실천을 하고 안 하고의 차이입니다. 누군가는 실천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날 어떤 결과값이라도 조금씩 변해 있고 그게 쌓이고 쌓여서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는 겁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그저 고민만 해요. 그리고 할까 말까, 그리고 다짐만 하고 거기서 멈춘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 다음날도 결과는 똑같습니다. 1년이 지나도 10년이 지나도 그 결과는 다를 게 없죠. 오히려 그렇게 다짐만 하고 바뀌는 게 없다면 나중에는 그 다짐조차 안 하게 됩니다. 그냥 스스로 자포자기하는 거예요. 아, 나는 다짐도 해봤자 어차피 안 될 인간이야. 이렇게 내가 스스로 다짐조차 안 하게 됩니다. 그건 정말 무서운 거죠. 다짐을 하고 노력을 해도 될까 말까인데 다짐조차 안 한다. 인생을 포기하는 거죠. 절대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무조건 다짐하는 순간 실천을 해야 돼요. 그냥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뭔가를 해야지 그 다음날 조금이라도 달라진 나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괴로워할 시간에 무조건 박차고 일어나서 뭔가를 하나 해보세요. 조금이라도 달라진 걸 느낀다면 또 그거를 내 스스로 경험한다면 그 다음날은 달라지기 위해서 또 무언가 얻기 위해서 또 노력하고 있는 당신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작은 보상이라도 여러분께 스스로 꼭 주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도박에 미쳐있느라고 자신을 전혀 돌아보지 않았어요. 항상 도박에는 몇천 원이라도 걸려고 돈이 없어서 꽁초를 주워 피더라도 도박을 위해서는 어떻게든 돈을 마련했죠. 왜냐? 보상을 위해서. 확실하지 않은 보상을 위해서 여러분은 그 오랜 시간, 많은 돈을 불확실한 결과값에 투자했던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어떻게 됐나요? 많은 걸 잃었죠. 시간도 잃었고, 사람도 잃었고, 돈도 잃었고. 그렇다면 이제는 여러분을 다시 바라보고 여러분을 일으켜줘야 될 때입니다. 그러려면 여러분을 위해서 적당한 보상이 필요해요. 물론 처음부터 큰 보상을 할 수도 없고 그런 보상을 해야겠다는 생각조차 할 수도 없어요. 하지만 정말 그 작은 보상, 내가 그동안 먹고 싶었던 거 한번 먹어보고, 입고 싶었던 옷 한번 사서 입어보고, 가고 싶었던 곳 가보고, 만나고 싶었던 사람 만나면서 자기에게 그런 보상을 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 보상에 대한, 확실한 보상에 대한 그 맛을 보고 또 그 확실한 보상을 위해서 노력을 할 것입니다. 분명히 여러분은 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할 수 있는 노력을 여러분에게 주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적절한 보상을 줘야 합니다.
그런 게 없다면 앞에 나열된 것들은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고통스러워하면서 참으면서 끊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정말 그걸 벗어나면 가만히 있어도 행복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런 말을 저는 요즘 느끼고 살아요. 정말 큰 자극이 없어도 가만히 있어도 행복하고 가만히 있어도 좋습니다. 그런 것도 충분히 여러분도 느끼실 때가 될 테니까 거기까지 한번 가기 위해서 작은 보상이라도 지금 당장 여러분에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섯 번째, 돈 문제는 잠시 내려두세요. 돈 걱정은 하지 마세요. 걱정한다고 걱정이 없어지면 세상에 걱정할 사람 없다고, 그런 것처럼 여러분이 지금 돈 걱정한다고 그 돈 걱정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렇게 걱정한다고 한들 지금 뇌가 이미 도박에 젖어있기 때문에 또 도박으로밖에 못 찾아요. 지금 잘못된 공식이 내 머릿속에 있는데 아무리 지금 문제를 많이 푼들 답은 다 틀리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공식부터 바꿔야 돼요. 여러분이 공식을 잘못 배웠어요. 그걸 빨리 인정하고, 아, 내가 갖고 있는 공식이 다르구나, 이 공식으로는 이 답을 풀 수가 없구나, 이거를 빨리 생각을 하시고 마인드 리셋을 해야 돼요. 이게 안 되면 아무리 여러분이 지금 이 상황에서 노력을 한다 한들 아무것도 바뀌는 게 없습니다. 즉 돈 문제는 분명히 있을 거고 이 걱정, 이거는 언젠가 풀어야 돼요. 하지만 지금은 여러분이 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잠시 내려두세요. 무책임하게 돈을 갚지 말라는 게 아니고요. 제 말은 쉽게 돈을 만들기 위해서 뻘짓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돈은 버는 거지 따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항상 여러분은 돈을 따려고 여태까지 해왔고 결국 못 따고 항상 잃었죠. 그러니까 그 따려고 하는 생각을 버리라는 거예요. 분명 정상적인 삶을 돌아오면 여러분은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에 갇히게 됩니다. 끝이 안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어쨌거나 도박을 안 하면 끝이 안 보인 터널이 서서히 작은 빗줄기 하나가 보이고 계속 걸어가다 보면 그 빗줄기는 점점 커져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출구가 보여요. 그런데 반대로 도박에 빠지게 되면 계속 여기저기 반짝반짝 거리는 것 같은데 출구가 없어요. 점점 더 그 환한 게 지나가고 나면 더 암흑으로, 더 어두운 길로 빠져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돈 걱정은 제발 하지 마세요. 잠시 내려두세요. 여러분을 먼저 구해놓고 그 다음은 돈 문제는 알아서 해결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항상 방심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을 제가 보지만 이 단도의 과정은 여러분이 그 자전거를 타는 것처럼 항상 발을 굴려야 되는 거예요. 두발 자전거를 타는데 발을 멈추는 순간 어떻게 되죠? 중심을 잡을 수 없고 비틀비틀 되다가 떨어지겠죠. 비틀비틀 되다가 넘어지겠죠. 그런 것처럼 이 도박에 빠져있다가 이걸 나오는 과정은 항상 뭔가를 해야 돼요. 도파민이 내 머릿속에 계속 자극이 됐기 때문에 다른 무언가 좀 더 자극적인 거, 혹은 조금 더 그 고차원적인 자극적인 걸 넘어서 고차원적인 걸 해야지 이 도파민에 젖은 거로부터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멈추지 않고 자기 개발을 한다든지, 멈추지 않고 좋은 사람을 만나거나, 멈추지 않고 새로운 거를 배우고 또 습득해야만이 이 낡았던 그 썩어있던 그 도파민에서부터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노력하시고 될 수 있다는 자신을 가지세요. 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보이고 있잖아요. 행복이 돈의 크기가 아니듯 불행이 빚의 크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빚이 없어도 계속 그 허황된 무언가에 젖어 있어서 못 나온다면 여러분이 불행할 것이고, 빚이 많은 사람도 모든 걸 깨닫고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거에 만족하고 행복해 한다면 그 사람은 분명 더 행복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꽂혀 있는 그게 결국 행복의 답안지가 아니니까 다 지우시고 나오시길 바랍니다. 분명 힘들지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빠져있던 그 도박을 나와야만 여러분이 아무것도 몰랐던 그 순수하고 행복했던 그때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이 해결책을 도박에서 찾지 마시고요. 제가 말씀드린 이것들은 기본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물론 여기서 더 추가적으로 개개인의 성향에 맞게 또 필요에 맞게 하셔야겠죠. 꼭 한번 실천해 보시고요. 또 주변에 이렇게 도박을 힘들어 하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을 한번 보여주시고 꼭 거기서 나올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꼭 할 수 있습니다. 해야만 되고요. 해야지 인간답게 아름답게 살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자, 다음에 그러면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단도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